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기쁨과 성령으로 일하시는 성, 선교사님들이 되시기를 하는 제목으로 송무현 교수님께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 선교사님들과 함께 새벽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어줘서 감사하고 또 반갑기도 합니다. 어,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끝으로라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끝으로라는 말은 원래 마지막 부분에서 해야 될 말인데 어, 사 장을 남겨두고 삼 장에서 이 일 절에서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편지를 마무리하기 전에 하고 싶은 아주 중요한 할 말이 있을 때 사용되는 문구입니다. 그래서 편지를 마무리하기 전에 내가 정말 지금 하고 중요한 얘기를 하고 싶다 하는 그런 의미의 말입니다. 아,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정말 중요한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여러 가지 말이 있지만은 다 다루기는 힘들 것 같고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는 첫째로 주 안에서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하십시오라고 어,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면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기뻐하라. 그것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라고 어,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 중요한 말이기 때문에 이 편지를 마무리하기 전에 끝으로 주 안에서 기뻐하라. 이 말은 꼭 하고 싶어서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선교사님 여러분, 올 한 해도 주 안에서 기뻐하는 삶을 한번 살아가 보십시다. 이 주 안에서 기뻐하라 말은 환경에 지배받지 말고 기뻐하는 삶을 말하는 겁니다. 사실 바울은 이런 기쁨으로 가득 찼던 사람입니다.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상태에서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감옥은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기쁘고 즐거워할 만한 그런 곳이 아닙니다. 오히려 감옥은 모멸감이 들고 비참하고 괴로운 곳이고 특별히 자유가 없는 곳이기도 합니다. 감옥은 기쁘기보다도 참담한 느낌을 들게 하는 그런 단절되어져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런 곳에 들어가 있다는 것은 아, 참 어, 괴로운 일이지요. 그래서 어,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으면서 사람들로부터 위로를 받아야 되는데 오히려 바깥에 있는 사람들에게 위로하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기뻐하면서 인생을 한번 살아가 보라. 이런 것을 보면 사도 바울에게는 환경과 관계없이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기쁨의 원천이 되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의 기쁨의 원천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 그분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주 안에서, 그 예수님 안에서 기뻐하라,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환경에 따라서 사람은 기뻐하기도 하고 또 환경에 따라서 그 기쁨을 잃어버리기도 하지만은 사도 바울은 언제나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 보면 우리에게 항상 기뻐하라, 그렇게 권면을 자신 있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선교사님 여러분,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그것은 주 안에 있으면 된다는 겁니다. 예수 안에 있으면 감옥에 있는 자가 바깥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기뻐하라라고 권면할 수 있을 정도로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이것은 정말 이상한 기쁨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오늘 이런 기쁨을 소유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기쁨이 있어야 세상의 환경에 지배받는 그런 기쁨이 아니라 어, 이런 기쁨이 있어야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어, 하늘의 기쁨이 예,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상 요즘 살기 힘든 세상입니다. 살기가 빡빡하고 기쁜 일보다도 짜증스럽고 신경질 나는 일들이 많고 괴롭고 힘든 일들이 우리 주위에 막 앞, 뒤, 좌우로 가득 차 있는 그런 세상입니다. 그래서 교회 성도들도 어, 이 세상의 분위기에 영향을 받는가 봅니다. 교회는 이런 세상의 영향을 받기보다도 원래 교회가 가지고 있는 이 기쁨, 주님과 함께 함으로 인해서 생기는 이 기쁨을 세상 사람들에게 전달해야 하는데 어, 이 세상에는 이런 기쁨이 없는데 이런 기쁨을 전달함으로 인해서 복음이 힘차게 증거되어져야 되는데 사실상 요즘은 교회가 그 기쁨을 어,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의 생애를 가만히 살펴보면 어, 참 기뻐할 수 없는, 그야말로 망가져 버려가는 그런 인생을 살게, 살, 살아왔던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을 읽어보면 바울 사도의 생애를 압축해서 요약해 놓은 부분이 있는데 그곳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얻어맞고 여러 번 죽을 뻔했고 유대인들에게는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고 세 번 태장으로 어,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일을 깊은 바다에서 지냈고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도 만났고 강도들한테 만나서 돈도 뜯기기도 하고 동족들에게 위험도 어, 있었고 이방인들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다. 이런 문구를 대할 때 보면 어, 바울의 행복한 인생을 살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바울의 생애는 선교 사역을 하면서 연속적으로 나타나는 이 고난으로 인해서 그의 삶이 망가지고 부서지고 괴롭고 아프고 고달픈 삶이 계속해서 일어났던 그런 삶입니다. 이런 사람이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 수많은 고달픈 환경에 지배받지 않고 언제나 기쁨으로 살았습니다. 정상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의 삶은 기뻐하면서 살았던 삶이 아니라 지치고 힘든 일이 가득 찼던 우울하고 좌절감이 많은 좌절감으로 인생을 마감해야 될, 생애를 마감해야 될 만큼 그런 절망적인 삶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다른 부분에 보면 내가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기뻐하라, 어, 기뻐하라, 기뻐하라 하는 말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선교사님 여러분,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이 기쁨은 오늘날 우리 목회자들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지고 있다면 세상을 벌써 아름답게 변화시킬 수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음, 어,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해서 이런 기쁨을 가지게 된 것일까요? 그것은 자신이 주님 안에 있다는 확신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 후서보다도 로마서는 훨씬 뒤에 쓰여진 편지입니다. 그래서 그는 고린도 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에 보면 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느냐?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뭐 두렵고 떨리는 그런 인생이 계속되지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어, 음, 시적인 표현입니다.
삼십칠 절에 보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그러면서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나를 붙들고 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를 끊을 수 있는 어떤 것도 없다. 이 확신이 그의 기쁨의 원천이 되어졌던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의 이런 확신이 그의 삶이 고달프고 힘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기쁨이 충만했던 겁니다. 선교사님, 우리에게는 사실상 기뻐할 만한 조건들이 별로 없는 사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는 기쁨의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기쁨의 사람이 될 수가 있고 그 기쁨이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게 되어질 겁니다. 사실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이 기쁨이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켰습니다.
아멘.
그가, 그가 가지고 있는 기쁨이 그의 얼굴 속에 환하게 나타남으로 인해서 감옥 안에 있는 사람들을 감동시켰던 것 같아요. 특별히 바로 이런 기쁨 때문에 빌립보 간수가 예수님을 믿게 되어졌고 그 오네시모를 회심시켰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그 바울을 볼 때 감옥 안에 있는 이 바울을 보면서 이 사람이 감옥에 갇힌 사람이 맞는가 하는 의심이 들 정도로 그의 삶에 기쁨이 가득했고 그 기쁨의 모습이 이 빌립보 간수의 마음속에 깊은 인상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어, 그가 어, 사도 바울의 도망가지도 않고 그 간, 어, 옥문이 흔들리고 옥문이 열려 활짝 열려졌음에도 불구하고 도망가지 않고 있는 그 모습 보고 갑작스럽게 두려움이 그의 마음을 확 사로잡아서 내가 어떻게 해야 선생이야 우리가 내 구원을 얻겠습니까? 그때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영적인 도전이 그 간수의 마음을 쳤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너의 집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그래서 간수가 그 어, 바울 일행을 끄집어내 가지고 자기 집에서 치료를 해주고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을까요? 얼굴에 기쁨으로 가득 차 있는 어, 바울을 감히 가둘 수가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오네시모 주인을 돈을 훔쳐와 가지고 한번 정말로 자유를 맛보고 싶어서 도망쳤던 사람입니다. 어찌어찌 하다가 감옥까지 갇혀, 갇히게 되었는데 그 감옥 안에서 바울을 만났습니다.
바울을 보니까 이 사람이 이 얼굴에 기쁨이 <laughs> 너무 가득 차서 어떻게 이 사람 음, 말하는 말과 행동과 그의 삶에 감히 거스릴 수 없는 그런 기쁨이 예, 그 오네시모로 하여금 끌리게 했던 겁니다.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교훈을 얻습니다. 그것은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얼굴에 기쁨으로 가득 차야 전도가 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런 기쁨으로 가득 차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얼굴을 보고 기쁨으로 가득 차 있는 우리의 삶을 보고 사람들이 질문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너는 어떻게 이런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 항상 웃고 기뻐할 수 있느냐? 질문하면 베드로전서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처럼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하는 사람들에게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 항상 대답할 말을 준비해두라 라고 얘기한 것처럼 예수 때문에 그렇다.
아멘.
얘기할 수 있어야 안 되겠습니까?
아멘.
아, 저 아는 어떤 집사님 주일학교를 맡기는데 목사님 주일학교 못 맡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빚이 많아서 이, 이 사람들한테 덕이 되지 않습니다. 못 맡겠습니다. 그래도 맡아야 됩니다 하고 맡겼어요. 맡았는데 한날은 그 빚쟁이들한테 얻어맞아가지고 얼굴이 눈티 반티 돼가지고 이렇게 교회 왔습니다. 주일학교 아이들한테 어, 이 주일학교를 감당합니다. 아이들이 선생님 왜 그래 맞았어요? 왜 이래 얼굴이 막, 막 상처투성이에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솔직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얘들아, 나 좀 위해서 기도 좀 해달라. 내가 어, 어, 빚을 많이 져가지고 빚쟁이들이 와서 두들겨 팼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야, 근데 내가 예수 안 믿었으면 내가 죽었을지도 모르겠다. 그래, 아이들이 그 모습 보는 겁니다. 내가 예수 때문에 내가 이길 힘을 얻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이들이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깊은 인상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 선생님 밑에서 자라난 아이가 목사가 되기도 하고 그래요. 선교사님 여러분, 우리가 기뻐하면서 살아가는 것은 우리 힘이 되는 겁니다. 느헤미야서 팔 장 팔 절에서 십 절에 보면 어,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이 바빌론에서 돌아와서 어, 회개운동이 일어납니다. 그때에 막 어, 율법의 말씀을 듣는 가운데 그들이 다 울고 죄를 통회하고 죄를 어, 회개하고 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집니다.
그때 느헤미야와 선, 어, 제사장 학, 어, 학사 에스라가 그들에게 권면합니다. 오늘은 여호와 하나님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라, 울지 말라. 너희들 같이 예, 가진 거, 살찐 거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줘라. 근심하지 말라라고 하면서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도 그런 얘기를 하고 있죠. 우리 잘 알고 있는 어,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고 우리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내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아멘.
사실 이런 느헤미야서에서 보았듯이 하박국서에서 보았듯이 성도들이 가지고 있어야 될 기쁨이라는 것은 외부적인 환경에서 돈이 많아서 기쁜 일이 있어서 어, 이렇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이런 기쁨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바울은 삼 장, 어, 오늘 본문 삼 장 일 절에 보면 끝으로 내가 어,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에게 같은 말을 하는 것이 수고로움이 없고 너에게 안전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같은 말이라 하는 말은 기뻐하라는 말입니다. 기뻐하라. 이것은 이런 것을 하는 것이 수고로움이 없다. 너에게 안전하다 하는 말입니다. 이것을 오늘날의 표현으로 얘기하면요. 주 안에서 기뻐하라. 이 잔소리 같은 소리가 아, 나는 잔소리 같은 소리를 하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에게는 안전하게 해줄 거다 하는 이런 파, 표현입니다. 기뻐할 수 없는 세상이 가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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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할 수 없는 세상이긴 하지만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여호와로 말미암아 우리 기뻐할 수 있는 인생 한번 살아가 보십시다. 짧은 인생.
아멘. 아멘.
두 번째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어, 사도 삼 절에 보면 어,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할 것 같으면 반드시 어, 우리 봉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어, 십삼 절에 볼 것 같으면 십사 절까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너희 몸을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그러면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멘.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하는 말은 하나님께 우리 자신의 몸으로 열심히 헌신하면서 살아가라는 뜻입니다. 근데 우리 한글 성경에는 번역을 잘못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앞에 왜냐하면이라는 접속사가 헬라어 성경에 있습니다. 한국 성경에는 생략되어 있습니다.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주님을 위하여 헌신하는 삶을 살지 아니하면 죄가 우리를 주장해 버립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성령의 감, 감동을 받아가지고 그리스도와 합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신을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려야 죄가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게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 봉사하지 않는 삶을 살면 우리 죄 속에 빠져버립니다. 그러나 주님을 위하여 봉사하고 헌신하면서 살아간다면 죄를 지을 여유조차 없습니다. 그만큼 구원받은 자로서는 주님을 위하여 봉사하는 삶은 아주 중요합니다. 초신자라 할지라도요, 그들이 예수 믿고 난 다음에 그 사람에게 예수님을 위하여 헌신할 수 있는 뭔가 길을 하나 만들어줘야 돼요. 저는 지금부터 한 십 년 넘게 된, 어, 십 년 넘었던 이야기이긴 하지만 인도에서 온 한 학생의 얘기를 듣고 제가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전설, 기독교 전설에 의하면 도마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도마는 예수님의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또다시 깊은 갈등에 빠진 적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느냐 하면 그는 어, 예수님 정말 부활했는가? 하늘나라 가서 하늘나라 가셨는가? 아, 그때부터 이 정말 어, 그 하늘나라 가신 내가 그때 예수님 손을 만져봤는데 그거 잘못 누군가 이상하게 그 예, 느껴지지 않고 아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자기 갈등을 어, 누구에게 좀 얘기하려고 하니까 평신도들에게는 얘기할 수 없잖아요. 베드로 찾아가니까 욥바로 갔다.
요한을 찾으러 가니까 에베소에 목회하러 갔다. 그 얼마 전에 사도, 어, 어, 뭐, 사울이라는 청년, 아주 신실한 사람 만났는데 한번 어, 찾아가서 자기의 갈등을 얘기하려고 하니까 이 친구 저 아라비아로 공부하러 갔다. 그리고 또 한 사람 바나바, 아주 덕이 많고 따뜻하고 한 푸근한 인상을 주는 이 바나바에게 찾아가니까 바나바는 안디옥에 목회하러 갔다는, 개척 교회를 세우러 갔다는 겁니다. 다들 열심히 일하는데 자기가 일을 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는 자기가 어, 인도로 선교사로 갔다. 이 기독교 전설입니다. 그런데 기독교 전설인데 그 전설이 아니라 실제 이야기라는 것을 제가 십 년 넘게 전에 학교에서 봉, 그 석사과정의 한 학생을 받으면서 그 학생과 대화하는 가운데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 사무엘이라는 어, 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학생한테 질문했습니다. 너는 어떻게 해서 예수를 믿게 되었느냐? 인도 브람, 어, 인도에는 힌두교가 가득 찬 세상에서 예수 믿기 힘드는데 어떻게 예수 믿었느냐 하니까 우리 조상이 우리 조상이 바로 도마에게서 전도를 받아가지고 예수를 믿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가정 종교로서 쭉 내려왔고 우리는 우리 가족들은 우리 집안 식구들은 백 퍼센트 크리스찬이라는 거예요. 아, 그 얘기 들으니까 봉사하지 않, <laughs> 않으면 자꾸 갈등에 빠지고 봉사하지 않으면 자꾸 괴로워지고 한답니다. 사도라도 봉사하는 삶을 살지 않으니까 여러, 여러 가지 시험에 빠지는데 무료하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도 점점 사라지게 되는데 봉사하니까 큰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교회 하나님의 백성들은 예수 믿은 지 얼마 되지 않는 성도라고 할지라도 교회에서 봉사하는 일을 할 수 있도록 지도자인 저와 여러분들이 사람들을 붙들어 줘야 될 겁니다. 섬길 수 있는 어떤 한 부분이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떻게 봉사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교회 봉사하는 분들을 살펴보면 꼭 세 가지로 이제 형태로 봉사를 하는데, 하나는 억지로 시키니까 하는 봉사가 있고, 두 번째는 자기 열심으로 봉사하는 자가 있고, 세 번째는 성령으로 봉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억지로 시키어서 봉사하는 사람은 나중에 에, 끝까지 봉사를 하지 못합니다.
자기 열심으로 봉사하는 사람들도 조금만 어려우면 불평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는 사람들은 끝까지 봉사하고 또 불평 없이 봉사하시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성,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될 겁니다. 이런 성령의 충만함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넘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